요한복음 육 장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더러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위 말씀에서 몇몇 사본에는 이르기를 이것이 현재형으로 되어 있지만 대부분은 부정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 현재형이라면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을 지칭하지만 부정과거형이라면 이미 주님께서 이르신 말씀, 즉 이십육 절 말씀을 가리킵니다. 곧 그들이 주님을 찾는 이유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보고 그분을 믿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는 것이죠. 주님을 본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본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뵙기를 원했던 구약의 선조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아브라함이 주님의 때를 보고 기뻐했다고 말씀하셨죠. 사람의 크고 작음은 그 자신의 어떤 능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주님을 아는가에 있습니다. 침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주님을 직접 뵙고 그분을 위해 사역을 했기 때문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주님을 영접하여 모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 가운데서 아무리 작은 자라 할지라도 구약의 선지자들보다 큽니다. 그러나 여기 유대인들은 주님을 뵈었고 그분의 표적을 직접 보았음에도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침례 요한보다도 더 가까이 주님을 뵈었고 그분께서 행하신 표적을 직접 겪었습니다. 주님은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일은 주님을 믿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받아 그들은 주님을 믿기에 필요한 표적들을 보여달라고 했죠. 그들은 주님께서 자신들이 바라던 메시아인지 알려고 했지만 주님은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생명을 얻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주님은 그들이 메시아로부터 바라는 것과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 틀린 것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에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주님께서 주시는 양식은 그들이 바라던 세상의 욕구를 채우는 것이 아님을 명백히 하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은 생명을 얻는 문제인 것을 천명하신 것이죠. 그런데 생명을 얻기 위해서 다른 어떤 일을 믿어야 한다는 것은 그들의 종교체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로 여겨졌습니다. 그들에게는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다는 길은 생소한 길이었습니다.